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에어컨 실외기에서 물이 생길까요?
왜?
Yes and no. 그렇다면 정답은? Yes. 겨울철 에어컨으로 난방을 사용하면 냉방으로 가동되던 흐름이 바뀌어 실내기는 따뜻하고 실외기는 차갑게 바람이 나옵니다. 이때 실외기가 얼게 되고 센서가 감지하여 제상운전을 가동하는데 이때 실외기에 얼었던 부분들이 녹아 물로 배출됩니다. 난방운전 시 실외 기온이 낮고 습도가 높으면 실외 열교환기에 성에가 생기게 됩니다. 성에가 생기면 난방 능력이 떨어지게 되죠. 이때 제품이 스스로 판단을 하여 성에를 제거하는 제상운전을 하게 되는데 이때 난방운전은 약 10분 정도 멈추게 됩니다.